나는 무엇인가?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질문이다. 자기가 자신에게 해야 하는 질문인 것이다. 모든 철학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모든 명상, 수행도 역시 나라는 질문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그만큼 자기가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대는 자신의 정체를 아는가? 나를 모르는 자는 아무것도 모르는 자이다. 자기를 모른 채 다른 것에 대해 잘 안들 그게 뭔 소용이겠는가? 자신의 정체에 대해 모른다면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한다. 나는 무엇인가? 자기가 자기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 외 뭐가 더 중요하겠는가? 자기가 자기를 몰라서 괴로운 것이다. 자기가 자기를 알 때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모든 문제도 모든 해답도 그대 자신 안에 있는 것이다. 자아탐구의 방법. 나는 누구인가? 이것은 힌두교의 자아탐구 방법이다. 나는 무엇인가? 이것은 불교의 자아탐구 방법이다. 그대가 진정으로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알고 싶다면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묻지 말고 나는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야 한다. 왜냐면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자기 자신을 이미 하나의 독립적인 개체성이 나, 자아, 영혼이 있다는 가정하에서 자신의 정체를 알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만약 자신에게 그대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한다고 믿는 나, 자아, 영혼이 있다고 여기는 채로 자신을 탐구한다면 언제나 실패할 것이다.
그래서 힌두교는 결국 아트만인 것이다. 나를 버리고 또 다른 참나에 갇혀버린 것이다. 참나, 진화로 끝나버리기 때문이다. 힌두교는 끝까지 나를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결국 돌고 돌아 역시 나로 종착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바로 아트만 사상인 것이다. 불교는 이와는 전혀 다르다. 불교는 무아이다. 불교는 아나트만이다. 그래서 불교는 이 세상 그 어떤 종교나 철학, 사상과는 완전히 다른 가르침이다. 오로지 불교만이 출세간의 종교인 것이다. 무아를 가르치는 곳은 오로지 불교뿐이다. 이제 불교의 자아탐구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다. 당신의 정체는 마음이다. 그래서 당신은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야 한다. 나는 무엇인가? 당신은 자신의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야 하는 것이다. 그대는 어떤 존재가 아니다. 당신을 자신을 어떤 개체성을 지닌 존재라고 여기고 그걸 찾아 헤매인다면 당신은 영원히 실패만 맛볼 것이다. 그래서 자아탐구를 할 때는 이런 질문을 피해야 하는 것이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는 것이다. 나는 없고 그저 마음일 뿐이기 때문이다. 나라는 것은 그저 이 세상에서 의사소통할 때 쓰는 언어이며 호칭일 뿐이다. 그래서 그대가 자신의 내면에서 아무리 나를 찾아봐도 발견되지 않는 것이다.
나라는 것은 그저 말이며 언어, 호칭, 명칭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 그러나 이 세상에서 서로 의사소통하면서 살아가려면 나가 없어도 나라는 말을 써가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이런 사실 또한 잘 알고 있어야 한다. 그대의 정체는 마음이며 그 마음이 온갖 것을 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은 누구가 아니다. 마음은 그 어떤 무엇이다. 마음에는 어떤 단일한 하나의 존재가 있는 게 아니다. 그러나 중생들은 자신의 정체가 마음임을 모른 채 언제나 자신만의 힘으로 존재하는 나 자아 영혼이 있다고 믿고 살아온 것이다. 그래서 자아탐구를 해도 나와는 또 다른 참나가 있는 줄 알고 그걸 찾아 헤매이는 것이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그대가 누구인가에 대해 알려고 하지 말고 그대가 무엇인가에 대해 알려고 노력하라. 다시 말해, 그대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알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다. 나는 무엇인가? 이 끝없는 물음 속에서 진리가 깨어날 것이다. 나는 무엇인가? 그 답은 침묵 속에 있다. 그대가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알려면 반드시 고요해져야 한다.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 마음의 활동이 멈춰야만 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 고요 속에서 그대의 정체는 스스로 그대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중생들은 자신 안에 나, 자아, 영혼이 있다고 믿고 살아간다. 그러나 당신의 내면에는 나, 자아, 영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도, 여래, 신이 들어있다. 도, 여래, 신이 바로 마음이다. 생멸심이 아닌 진여심을 말한다. 당신 내면의 진리, 즉 신이 있는 것이다. 신은 외부에는 없다. 신이 외부에 있다고 믿는 게 바로 종교인들의 가장 큰 오류이다. 신은 무소부재이다. 즉 없는 곳이 없다. 그러므로 당연히 그대 안에도 신이 있는 것이다. 알겠는가? 신이 외부에 있다고 믿기에 우상숭배가 판을 치는 것이다. 신은 그대의 내면에 있다. 그대의 귀의처는 결국 그대 자신인 것이다. 당신과 신은 본래 하나이다. 신을 불교에서는 여래라고 부른다. 또는 도, 또는 법, 즉 담마, 다르마라고도 부른다. 당신 및 모든 것의 근원이 곧 신이요, 여래이며 도인 것이다. 당신의 근원은 언제나 당신 내면에 있다. 바깥에 있지 않은 것이다. 이해되었는가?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서 위대한 그 무엇을 발견해야 한다. 말과 언어로는 결코 표현할 수 없는 초월적인 그 무엇을 발견해야 하는 것이다. 도, 여래, 신을 발견하라. 어떤 인격을 지닌 존재를 발견하려는 멍청한 짓을 하지 말라. 그런 건 없다. 어떤 초월적인 상태를 알아차려야 하는 것이다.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고요하게 된다면 어느 순간 찰나에 자신의 정체에 대해 순간적으로 알게 될 것이다. 찰나에 알게 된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것을 돈오라고 부르는 것이다. 또 견성이라고도 부른다. 물론 이것은 처음 자신의 근원을 힐끗 본 것이지 이것이 완전한 깨달음 그 자체는 아니다. 이 돈오, 견성이 깨달음으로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인 것이다. 이게 겨우 시작인 것이다. 수행이라는 것은 먼저 목적지인 도를 보고 나서 도를 향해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다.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것을 잊지 말라. 그대의 근원인 신은 믿는 게 아니다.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다. 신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믿겠는가? 그대가 자신의 정체에 대해 알려고 시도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때 그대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한다. 그저 고요해져야 한다. 진리, 깨달음은 고요함 속에 있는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처님 가르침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곳은 불교 전문 채널 괴로움은 허구다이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